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칠십삼 년생 소띠죠. 소띠 십일월의 운을 한번 봅시다. 우리 뭐 에, 점도 봐야 되니까 카드를 이렇게 쫙 펴가면서 좋은 점괘가 나와 주십사 하고 부탁을 또 드려가면서 어디 한번 봅시다. 칠십삼 년이라 계축생 소띠. 자, 우선 음, 좋은 숫자부터 우리 알고 갑시다. 삼, 사, 구, 오. 뭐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일 모사 꾸미고, 좋은 데 여행을 가고, 또 뭐 좋은 것을 사고, 뭐 이러한 때 모든 것이 어느 날 어느 시간 뭐 이런 게 필요하죠. 왜? 좋은 시간에 가서 내가 해야지 그 좋은 에너지를 받으니까. 그게 바로 삼, 사, 구, 오가 당신한테 이 달에 길한 숫자다. 꼭 기억을 한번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음, 여러분, 음, 이 여러분들이 태어난 날이 무슨 요일인지 잘 모르시죠? 어, 신경을 별로 안 쓰셨으니까 모르실 거야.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음, 인터넷에다가 아, 생년월일 치고서 내가 태어난 날의 요일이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물어봐. 그러면 가르쳐 줍니다. 그 내가 월요일이다 일요일이다 언제 태어난 그것을 알면 유용하게 쓰이는 데가 참 많으니까 꼭 알아두세요. 응? 자, 그리고 여러분, 내가 혹시나 좋은 소리를 하면은 아이고 고마워요 하고, 혹시나 또 거시기에 운이 이달엔 조금 아 조금 그래 그러면 아예 알았시오, 그냥 없는 듯 있는 듯 살살 갈게요, 요렇게 가면서 내가 신나게 좋아요 구독 꾹꾹 좀 눌러주시고, 응? 자, 어디 한번 가봅시다. 이달에 이제 칠십삼 년제 소띠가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가능하면은 이렇게 부딪히는 일이 없도록 해라. 어, 예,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까딱하면 나하고 부딪혀서 다툼이 일어날 수 있고, 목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내 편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많다. 어? 아, 저 사람이 목요일에 태어났어? 음, 그럼 잘하면 내 편이 될 수 있겠네. 왜? 세상은 내 편, 네 편 거기서 살아가는 겁니다. 내 편이 많으면 좋은 거고, 내 편이 적으면 조금 어렵게 사는 거고, 이런 겁니다. 어. 그리고 수요일에 태어났다고 하는 사람은 내 적이 나한테 별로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 어? 그리고 이제 동쪽에 사는 사람, 내가 있는 위치에서 동쪽에 사는 사람, 즉 뭐 성씨로 보면 김씨다, 금씨다, 뭐 이런 사람들은 내 경쟁자야. 응? 경쟁자는 동지도 되지만 어느 순간에 바로 등을 맞대는 어, 적이 될 수도 있죠. 음. 이렇게 알면 돼. 아, 저 사람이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지? 그리고 내가 꼭 필요로 한 사람이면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알 수가 있죠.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다는 것을. 그렇죠? 그럼 내가 물어보면, 아, 저 사람은 무슨 요일에 태어났구나. 요걸 알, 알아버리면, 왜? 우리 그러잖아요. 지피지기면 상대를 알면은 백전백승이라 내가 이길 수 있다. 이거 꼭 필요한 겁니다. 응? 그래요. 자, 우리 이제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칠십삼 년생, 음, 십일월 달 에, 구성판을 보니까 완전히 동쪽에 가 있네. 아주 그냥 뭐 신났네. 모든 일은 동쪽은 봄입니다. 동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어? 해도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듯이 모든 시작이, 모든 시작에는 그 힘이, 에너지가 넘치죠. 일단 몸과 마음이 내가 지금 동쪽에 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 뭐 빨간 장미, 열정의 빨간 장미의 모종을 내가 심는 거야 이제. 어, 그 빨간 장미가 태어 이제 꽃 필 때를 바라면서 그런 모종의 씨를 심는 내 열정을 지금 이제 키워야 된다. 요런 이제 달인데, 예를 들면 출산을 기다리는 산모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에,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고 목표를 삼았을 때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왜? 사람이 무엇을 할 적에 빨랑빨랑빨랑 해서 빨리빨리 갖고 싶잖아. 그런 마음이 급해져. 여유가 없어져. 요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다잡아야 되느냐. 여유가 없는 것을 여유롭게 행동을 하고, 음? 그것이 필요하다 이겁니다. 어, 여유가 없으면 가벼워지면 가벼워지면 실수하기가 쉬워요. 실수하면은 또 일의 실패가 쉬운 거고, 이달에는 그런 데 대한 신경을 좀 써야 되겠다. 그리고 이 사람이 무언가의 하나의 취해잖아. 내가 아, 뭐 시작하고 이거 잘 될 거야 이거 취하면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아, 살짝 착각을 하게 돼. 그래갖고 뭐 이렇게 좀 챙겨서 봐야 될 것도 못 챙기고 지나가는 수가 있어. 이게 나중에 이제 내 발목을 잡게 된다 이거지. 응. 해서 어, 내가 어디에 취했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나를 나름대로 잘 살펴봐야 됩니다. 내일에 취해서 아무것도 못 보고 그냥 무대 보러 가는 그런 고음 같은 짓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바로 이달의 당신의 운이다 이거지. 응? 자, 당신의 운이 이제 그러니까 어디 아, 점괘, 점괘, 좋은 점괘 한번 나와봐라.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좋은 점괘가 어떤 점괘냐? 해자네. 의심해래네. 이 돼지 해자는 첫 번째가 의심입니다. 음? 의심을 하고 또 돼지 해는 음력으로 시월달 모든 동물들이 배불리 먹고 겨울잠 들어가는 그런 달이거든. 그래서 여유로움, 의심과 여유로움을 해, 가져야 되는 달이다 이겁니다. 어? 돼지 해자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달은 일단 의심하고 그리고 일단 여유롭게 대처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요, 요쪽으로 가고 다음에 이제 돈 얘기. 음, 돈, 돈, 돈. 음, 이달에는 그런데 무언가 한 단계 내가 업그레이드가 돼갖고 이렇게 한 단계 이렇게 올라가는 달이네, 이달이 보니까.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때 자기가 이렇게 상승 기운을 탈 적에 조심해야 될 것은 뭘, 뭐냐면은 겸손해야 돼. 아, 내가 뭐 조금 한 단계 올라갔다고 어깨 힘 빡 주고 목에 기부스 딱 하면 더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서 멈춰버린다니까. 올라가면 올라갈 때일수록 겸손하고 고개를 숙여라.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돈에 관한 얘기가 이제 칠십삼 년생 소띠 십일월에 아, 소인배가 되지 말아라. 소인배는 뭐냐면 돈에 매달리는 사람은 소인배입니다. 사람이 돈 싫어하는 사람 누구도 없어. 그러나 남이 볼 때 아유 저 사람 왜 이렇게 돈에 밝혀? 이런 머리가 아픈 거야. 나도 돈 밝혀. 그러나 그냥 돈을 안 밝히는 척, 어? 막 이렇게 이런 저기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달에 특히, 음? 내 능력, 내 수완, 그것이 중요한 거지. 그게 있으면 돈은 저절로 나중에 따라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느냐, 요거를 생각을 좀 해라. 음. 그리고 이달엔 여러 가지에서 내가 생각지 못한 깜짝 깜짝 놀라는 일이 중간중간 일어나는 그, 그런 달이야, 이달에는. 그러니까 어, 모든 것에 어떤 그 놀라운 일이 있더라도 놀라지 말고, 음?
여유롭게 대처를 잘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운이 그래, 이달에는. 그래서 자, 어디 좋은 점괘는 중간에서 한번 어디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이고, 귀인이 이달에는 당신을 옆에서 이렇게 당신 옆에 귀인이 있어. 그거 당신이 찾아가고 당신이 손 잡아서 끌고 와야 돼. 무조건 기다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어? 귀인이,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귀인, 아, 저 사람 나한테 귀인이야? 그럼 내가 가서 손 잡고 모시고 와서 나한테 귀인이 돼 주십사 계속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 건데, 이달에는 어찌든 귀인이 당신 곁에 있다. 응? 돈 얘기입니다. <laughs> 아유, 기쁘겠다. <laughs> 잘 하십시오. 자, 내 편 만드시고 다음에 이제 인연에 대한 얘기를 합시다. 우리가 이제 이번 달에는 자, 내 주변에 있는 놈들이 다 잘났어. 너무 잘났어. 그런데 음, 잘난 놈들의 특징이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 그래서 사춘이 땅성은 배 아프다가 더 아주 적용이 돼. 못난 사람은 아유 저 사람은 잘났으니까 뭐 그래 나보다 잘났으니까 이러고 인정을 해주는데 잘난 놈은 절대 인정을 안 해. 아이 저거 봐라. 저 뭐 하는 놈이야? 뭔 놈의 어? 행운이 행운이? 어 참나. 이렇게 해서 배 아프만 한다. 이게 이달엔 그런 게 좀 있으니까 제발 입 조심하고 어? 몸을 겸손을 좀 떨도록 해라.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 자기 힘을 숨긴 그 곰이라 그럴까? 왜? 곰이 힘이 세잖아. 근데 자기 힘을 숨기고 있는 곰, 무서운 거거든. 이러한 마음 자세로서 가능한 전면에 괜히 이렇게 얼굴 내밀고 나대고 뭐 이러는 그 경박한 행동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생각이 듭니다. 나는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야. 누구든지 자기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고 자기 나름대로 그 수완을 갖고 있는 거거든. 이건 내가 필요할 때 사용하지 남이 미리 알아버리면 이건 노하우도 아니고 수완도 아니거든. 이걸 특히 조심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점괘는 어디? 여기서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점괘가 나오느냐? 아유, 서쪽이네? 어이구야. 자, 이거는 이겁니다. 우리가 동쪽에, 즉 동쪽은 봄입니다. 봄에 씨앗을 뿌려. 서쪽은 가을입니다. 가을에 추수를 해. 그럼 바로 추수를 하는 때야. 그러면 이때는 뭐냐? 등 따숩고 배부르다. 등 따숩고 배부르면 사람은 엉뚱한 짓을 좀 한다.
자, 무슨 얘기냐? 조금 여유가 있더라도 엉뚱한 생각하지 말고 자기 분수에 넘는 일 하지 말어라. 자기를 지키는데 만전을 기해라. 요 얘기입니다. 응? <laughs> 그래요. 아, 뭐, 뭐 좋으니까 좋은 운을 내가 잘 지켜서 좋은 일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응? 저도 함께 기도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Thoughts of you in my mind.